지역 관광 활성화 방안은 제가 어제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냥 간단하게 준비하라고 했더니 이게 미리 준비해 있었던가 봐요.
아닙니다. 어제 준비했습니다.
어제 준비했어요?
예.
<laughs> 갑자기 놀라움이 생기는데, 제가 이거 지역 관광 얘기를 한 거는 뭐 이렇게까지 뭐 준비할 줄 몰랐고, 최근에 그 이제 대한민국 관광 문제가 우리 국민들의 관심사이기도 하고 특히 동북아의 새로운 화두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동북아시아에. 근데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거 바가지 씌워가지고 또 말썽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도 들고, 또 관광 왔는데 막 지저분하고 혹시라도 불친절하고 이래가지고 혹시 이 큰 흐름이 깨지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이 돼서 혹시 문화관광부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있나 싶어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준비하라고 했더니 이렇게 자료를 갑자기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는 거 보니까 놀랍습니다. 평소에 준비가 잘 됐었던 것 같아요. 네. 차관님이 잘하셨는지 장관이 잘하셨는지 둘 다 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잘하셨습니다.